안녕하세요. 스타의 탄생과 그 빛을 완성하는 숨은 이야기들을 사랑하는 여러분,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때로 가장 위대한 이야기는 가장 밝은 조명 아래가 아닌 그 빛이 만든 가장 깊은 그림자 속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한 가수의 뜨거운 심장과 그 심장을 지키는 차가운 이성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밤, 대한민국을 뒤흔든 대구의 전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한 남자는 노래로 세상을 흔들었고 또 다른 남자는 침묵으로 그를 지켜냈습니다. 6월의 어느 날, 대구 스타디움의 밤 공기는 한여름의 열기보다 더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무대 위, 미스터트롯 3분의 황제 김용빈이 마지막 곡의 끝을 맺자 수만 개의 야광봉이 만들어낸 은하수가 거대한 파도처럼 일렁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송곳처럼 날카롭게 그리고 해일처럼 거대하게 관객석을 덮쳤고 팬들은 고향의 왕자를 외치며 경기장이 떠나갈 듯한 함성을 보냈습니다. 이 무대는 제 심장의 뿌리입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그가 외친 한마디에 뜨겁기만 하던 대구의 밤은 감동의 눈물로 촉촉하게 젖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바로 그가 무대에서 내려오는 순간 시작되었습니다. 대기 구역을 향하는 통로는 순식간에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오빠, 사랑해요. 손 한 번만 잡아주세요. 팬들의 열정은 뜨거운 용암처럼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폭발했고 수십 명의 스태프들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스타와 팬 모두에게 아찔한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일촉즉발의 순간. 바로 그때였습니다. 한 남자가 유령처럼 나타났습니다. 딱 맞는 회색 정장, 귀에는 통신용 인이어, 팔뚝에는 무전기. 그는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공간을 가르는 듯한 날카로운 눈빛 하나로 아수라장의 시간을 멈춰 세웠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허공에서 짧게 움직이자 흩어져 있던 세 명의 경호원이 마치 자석처럼 이끌려 순식간에 김용빈을 중심으로 한 완벽한 삼각편대를 구축했습니다. 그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침묵 속에서 동선을 지휘했습니다. 팬들에게 길을 비켜달라 애원하는 대신 그는 인파의 흐름을 읽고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은 마치 거친 파도 속을 유유히 나아가는 최첨단 쇄빙선 같았습니다. 팬들의 열정을 존중하되 그 누구도 다치지 않게 하는 그의 움직임은 할리우드 액션 영화의 가장 잘 짜인 경호 장면보다 더 짜릿하고 전율적이었습니다. 생차 문이 닫히고 김용빈을 태운 차가 미끄러지듯 빠져나가는 그 짧은 순간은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그리고 인파 속에서 누군가 터뜨린 한마디가 그날 밤의 모든 것을 정의했습니다. 와. 김용빈보다 매니저가 더 멋있다. 그 한마디는 거대한 불씨가 되어 밤새 온라인 커뮤니티를 불태웠습니다. 김용빈 신임 매니저 정체, 국빈급 호위 작전, 대구 경호 레전드 영상 등의 키워드가 각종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오르내렸습니다. 팬들이 shaky한 손으로 찍은 짧은 직캠 영상들은 하룻밤 사이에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네티즌 수사대는 그의 정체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저각 잡힌 자세는 군 특수부대 출신이 분명하다. 해외 월드스타 전담 경호팀장이 틀림없다. 보디가드 사관학교 교관이라 해도 믿겠다 등 온갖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팬카페에는 그의 실루엣을 합성한 유머러스한 게시물과 함께 샵사인 매니저님 얼굴 좀 보여주세요 해시태그 챌린지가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열풍이 정점에 달했을 때 김용빈이 직접 팬카페에 글을 남겼습니다. 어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 특히 매니저 형, 진짜 고생 많았어요. 팬 여러분 덕분에, 그리고 든든한 팀 덕분에 저는 오늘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매니저 형이라는 이 따뜻한 호칭 한마디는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저격했습니다. 단순한 업무 관계를 넘어 그가 자신의 팀을 얼마나 깊이 신뢰하고 가족처럼 여기는지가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짧은 고백은 스타와 그를 지키는 그림자 영웅 사이의 끈끈한 유대와 존중을 증명하며 팬들에게 노래 이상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 연애 심리 전문가는 이 현상을 감동과 안전의 이중 포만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대중은 김용빈의 노래를 통해 감성적 카타르시스를 경험했고, 동시에 그의 매니저를 통해 스타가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다는 안정감과 스릴을 느꼈다. 이는 마치 한편의 감성 멜로 영화와 정교한 액션 스릴러를 동시에 관람한 것과 같은 복합적인 만족감이라는 것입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스타의 결과물, 노래, 연기, 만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스타를 둘러싼 모든 시스템과 그들의 팀워크 자체를 응원하고 즐기는 새로운 팬덤 문화로 진화하고 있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 전설적인 매니저는 불과 한 달 전 팀에 합류한 인재로 해외 월드투어 팀에서 활동한 경력이 있다는 것 외에는 알려진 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이미 그에게 매료되었습니다. 무표정으로 경호하다가 김용빈이 차에 타자 살짝 미소 짓는 걸 봤다는 목격담 하나의 온라인은 sweet 매니저, 반전 미소와 같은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김용빈 역시 한 인터뷰에서 제가 감정에 휩쓸릴 때가 가장 위험하다.
매니저 형은 항상 제 옆에서 숨처럼 움직여준다. 그가 있어서 저는 비로소 무대에만 집중할 수 있다고 고백하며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경호를 넘어 예술적 파트너십임을 밝혔습니다. 이 사건 이후 김용빈 매니저 성지순례라는 신조어가 생겨났고 팬들은 그가 활약했던 공연장 통로를 찾아가 사진을 찍으며 전설의 시작점을 기념했습니다. 심지어 김용빈과 매니저를 주인공으로 한 팬아트와 웹툰 연재까지 예고되며 이들의 이야기는 현실을 넘어 창작의 영역으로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대구의 밤을 뜨겁게 달군 것은 단 한 명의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노래로 심장을 태우는 별, 침묵으로 그 별을 지키는 그림자, 그리고 그 둘 모두를 뜨겁게 사랑하는 팬들. 이 세 주체가 함께 써 내려간 완벽한 한 편의 드라마였습니다. 무대는 끝났지만 모두가 주인공이 되는 이 새로운 전설은 이제 막 첫 장을 넘겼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이 전설적인 밤의 어떤 순간에 가장 심장이 뛰었나요? 김용빈의 뜨거운 노래, 아니면 매니저의 영화 같은 등장. 여러분의 최애 순간을 댓글로 알려주시고 이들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트로트 음악의 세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